한 번쯤 메타마스크라는 코인 지갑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과거에는 거래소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코인을 메타마스크 같은 월렛에 보관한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빅포 거래소의 경우 금융감독원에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거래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메타마스크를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시장의 등락과 관계없이 airdrop 등을 받는 분들은 메타마스크를 많이 이용하죠. 실제로 이렇게 airdrop만 전문으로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DeFi, 밈코인 거래 등 다양한 용도로 이용되다 보니 메타마스크는 필수가 되어버렸습니다. 메타마스크 설치를 위해 구글에서 메타마스크로 검색을 해서 맨 위에 나오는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유사 사이트들이 많기 때문에 꼭 도메인도 확인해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트 우측 상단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가서 자신이 이용 중인 브라우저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브라우저의 주소창 옆에 메타마스크 설치가 됩니다. 저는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브레이브의 추가 버튼이 뜨는 것이고 여러분은 이용 중인 브라우저에 추가하시면 됩니다. 브라우저의 확장 프로그램으로 추가가 되었으면 핀 버튼을 통해 브라우저에서 기본으로 보이게 해주신 후 약관 동의 새 지갑 생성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동의를 해준 후 비밀번호 생성을 해줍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자 이상이고 가능하면 해킹을 대비해서 평소에 안 사용하던 번호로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지갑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지점이라 할 수 있는 비밀 복구 구문 기록입니다. 나중에 지갑을 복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 복구 구문은 반드시 반드시 꼭 꼭 종이에 적어서 금고 같은 곳에 별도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이나 피씨에 보관할 경우 해킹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복구 구문 컨펌까지 완료되면 지갑 생성이 완료됩니다. 메타마스크는 이더리움 mainnet이 디폴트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다른 mainnet을 이용하는 코인이나 토큰을 이용하시려면 왼쪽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새로운 네트워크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용하시는 네트워크 대부분은 네트워크 추가에서 제공되는 주요 네트워크에 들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트워크는 사용하실 때 추가하시면 되지만 대중적인 네트워크를 미리 추가해 놓고 싶다면 비엔비 체인, 폴리곤, mainnet, 지케이싱크 정도를 추가해 주신 후 해당 체인을 이용해서 지갑의 비용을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밈코인 airdrop 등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메타마스크만 이용을 해도 많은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한 번 클릭으로 해킹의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늘 유의해서 공식 유알엘, 공식 사이트를 확인하셔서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용을 권장하는 거래소는 Tapbit 거래소인데 탭비트에 현재 밈코인이 많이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메타마스크의 밈코인을 가지고 계시다가 Tapbit에서 상장빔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장빔을 먹으려면 정보가 중요하겠죠. 여기서부터는 전문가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변호사로부터 공증까지 받은 crypto 전문가가 이런 상장 관련 소식을 미리 전달해 드립니다. 이렇게 되면 투자에 대한 거창한 지식이 없더라도 상장되자마자 엄청난 펌핑이 일어날 때 코인을 던지고 바로 수익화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모르더라도 담당 전문가가 일대일로 트레이딩을 알려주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도 트레이딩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타점을 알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톡방이 아니라 일대일 상담이라는 점이 맞춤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겁니다. Tapbit 거래소에는 밈코인뿐 아니라 비엔비 코인이 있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 지갑으로 연동해서 이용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Tapbit 거래소를 이용하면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제공해드리는 경로를 통해 가입하셔야만 한글 지원이 됩니다. 한글 지원은 해외 거래소에 매우 중요한 혜택입니다. 여기에 더해 제가 제공해드리는 경로를 통한 가입이 일어나야만 거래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같은 거래소는 국내 거래소와 트래블 룰이 맺어져 있어도 이런 혜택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반드시 Tapbit 거래소를 이용해서 트레이딩과 수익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투자를 하게 되면 한 달 최대 천 퍼센트의 수익이 나는 경우도 볼 수 있었고 매일 카톡방을 통해 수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오후 두 번의 레포트를 통해 시장의 전체적인 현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밈코인뿐 아니라 타점을 알아서 레버리지로 선물을 거래할 경우 안전하게 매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달려들었다가는 크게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매매하려면 장단기 고객의 시드에 맞게 계획에 맞춰 포지션을 잡아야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역시 투자 상담방의 도움이 절대적입니다. 도움을 받아보시면 안전하게 잃지 않는 투자, 천천히 시드를 늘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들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